무좀이 있어서 변형해서 휘어서 아팠던 것 같거든요. 발톱 무좀도 다 좋아지고 그 다음에 나 이후에 파고드는 발톱 교정까지 다 해서 이제 다 끝났습니다. 안녕하세요. 박쌤의 개발새발의 박쌤입니다. 예, 오늘은 발톱 무좀이 어, 내성 발톱도 될 수 있다, 뭐 이런 내용으로 보려고 하는데요. 최근에 고객분께서 이렇게 발톱이 무좀 발톱으로 이렇게 해서 오신 분이 계셔 있었습니다. 처음에 이제 발톱무좀 때문에 오셨는데요. 발톱무좀 케어를 하다 보니 발톱, 어, 첫 사진을 보면은 발톱이 이렇게 휘어 있는 게 보이시죠? 발톱무좀 케어를 하다 보니 발톱이 무좀이 많이 좋아졌어요. 좋아지는 게 보이시죠? 근데 딱 휘어 있어요. 그쵸? 발톱이 이렇게 통증이 있다 보니까 파고드는 발톱 교정을 이제 진행했어요. 이러면서 발톱 무좀도 좋아지고 파고드는 발톱도 좋아졌는데요. 네, 이게 어떤 걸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냐면, 평생 이제 파고드는 발톱이 생기는 원인은 이제 발 앞쪽으로 쏠리는 압력인데, 발톱 무좀이 생기게 되면은 발톱의 색도 변형이 오고 모양도 변형이 오게 됩니다. 근데 이분 같은 경우 발톱 무좀이 생긴 이후에 발톱 모양이 변형되면서 이게 뿌리 쪽까지 이게 휘어든 거거든요. 발톱 뿌리 쪽이 휘어있기 때문에 발톱 무좀이 좋아지더라도 휘어서 자라나다 보니까 발톱 살이 앞에 나오면서 찔리면서 통증이 좀 생겼어요. 발톱무좀 케어를 하면서 발톱이 많이 좋아졌는데 그런 통, 파고드는 발톱으로 통증이 생기면서 파고드는 발톱 교정을 진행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발톱을 펴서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그래서 발톱 무좀이 있다고 해서 좋아져 관리를 하다 보면은 그냥 뭐 일반적으로 정상 발톱으로 되는데, 뿌리까지, 뿌리까지 많이 변형되어 있는 경우라면은 이렇게 휘어서 나중에 발톱이 좋아지다가 내성 발톱 아픈 경우들이 있거든요. 이런 경우에 이렇게 파고드는 발톱 교정이 진행된다는 걸 설명드리려고 하는 거고요. 고객분 어, 후기 영상까지 남겼으니까 이런 걸로 고민이 있으신 분들은 이렇게 관리를 하면 좋을 것 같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까 전에 무좀 때문에 왔고 휘어졌다가 이제 다 좋아졌는데 이제 발톱 변형이 있었기 때문에 이제 휘었잖아요.
네.
교정까지 내성 파고드는 발톱 교정까지 해서 잘 이제 펴졌어요.
음,
이제 무좀 안 걸리고 마지막에 유지한 친구를 잘 하면은 웬만하면 어 다시 뭐 휘거나 뭐 그럴 것 같지 않고요.
아, 네네.
혹시 이쪽 발톱도 약간은 이쪽에 비하면 살짝 조금은 휘어 있긴 하거든요.
예.
우리 무좀 있기 전에는 뭐 발톱 그렇게 휘어서 아픈 건 한 번도 없으셨잖아요.
음, 예, 오른쪽은 아예 없었어요.
예, 그래서 아마 네,
여기가 두꺼워지면서 그 이렇게 눌, 눌리다 보면 이쪽 발이 많이
맞아요. 아마 근데 이제 웬만하면은 뭐 무좀 걸려서 휘지 않나? 아프지 않을 것 같긴 해요. 이 발톱은 제가 볼 때 무좀이 있어서 변형해서 휘어서 아팠던 것 같거든요. 발톱 무좀도 다 좋아지고 그 다음에 나 이후에 파우더 발톱 교정까지 다 해서 이제 다 끝났습니다. 이게 그 전에 무좀 없기 전에도 휘어서 아픈 적이 있다고 하면은 이쪽 무게가 좀 더 실려서.
근데 원래 무좀이 오른발에 먼저 생겼다가 옮긴 거거든요.
네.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오른발은 발톱이 그렇게 통증은 없는데 왼쪽이 점점점 두꺼워져가지고 온 거긴 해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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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그래서 제가 볼 때는 뭐, 파고드는 발톱이 다시 휠 것 같지는 않고 잘 유지해주면 그건 없을 것 같고, 제가 볼 때 볼 일이 이제 없지 않을까.
음, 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네. 다 되셨습니다. 네.